아빠가 읽어주는 동화. 오늘의 책, 누가 가장 힘셀까? 농장에 염소들이 살았어요. 염소들은 날마다 아침을 먹고 마당에 모여 힘겨루기 놀이를 했어요. 두 마리 염소가 나무 기둥으로 받친 통나무 위에 올라가 뿔을 맞대고 상대를 밀어 떨어뜨리는 놀이예요. 다른 염소들을 모두 떨어뜨리면 그날의 으뜸 힘센 염소가 됩니다. 그런데 번번이 통나무 아래로 떨어지는 염소가 있었어요. 이 겁쟁이 염소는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약한 염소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해보다 마나 뻔해. 난 내일도 또 질 거야. 아무래도 힘겨루기를 못하겠어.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고 싶지는 않아. 겁쟁이 염소는 아무도 모르게 농장을 떠났어요. 농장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러다 개미떼를 발견했죠. 개미들이 힘을 모아 작은 나뭇가지를 끌고 가고 있었어요. 몹시 힘이 드는지 숨을 헐떡거렸죠. 그 소리를 들은 겁쟁이 염소가 말했어요. 안녕 개미들아. 나뭇가지로 집을 지으려고 하는구나. 내가 좀 도와줄까?
에이, 너 혼자서는 못할걸.
염소는 나뭇가지를 입에 물고 개미떼가 있는 곳으로 날라다 줬어요. 그러자 개미들이 손뼉을 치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우와, 너 무척 힘세다. 너 염소들이 힘을 합치면 대단하겠는걸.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개미들의 칭찬을 받은 염소는 기분이 매우 좋아졌어요. 갑자기 기운이 넘치는 것 같았어요. 다음날 아침, 눈을 뜬 겁쟁이 염소는 보통 때보다 배불리 풀을 뜯어먹었어요. 그리고 농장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겁쟁이 염소가 농장에 도착했을 때 마침 염소 두 마리가 통나무 위에서 싸우고 있었어요. 개미들의 칭찬을 떠올리며 용기를 얻은 겁쟁이는 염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마침내 겁쟁이 염소가 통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개미들에게 들었던 말을 떠올리자 힘이 불끈 솟았어요. 더 이상 떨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인지 꽤 오래 버틸 수 있었죠. 겁쟁이 염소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쩌면 나는 정말로 힘이 센지도 몰라. 다음 날 두 염소가 뿔을 맞대고 사납게 싸웠어요. 그러다가 그만 통나무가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죠. 어휴, 이를 어째? 이제 놀이를 못하게 됐어. 얘들아, 걱정 마. 가장 힘센 내가 있잖아. 내가 올려놓을게. 그러고는 통나무를 들어올리려고 애썼지만 소용없었어요. 그러자 다른 염소가 뽐내며 말했어요. 네 힘으로는 어림없어. 내가 해볼게. 하지만 이 염소도 통나무를 들어올리진 못했어요. 겁쟁이 염소의 머릿속에 개미들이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겁쟁이 염소가 말했어요. 얘들아, 그럼 우리 함께 해보자. 그럼 틀림없이 통나무를 올려놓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다른 염소들은 저마다 혼자 힘으로 통나무를 들어 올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통나무를 들어 올릴 수 없었죠. 그제야 염소들은 겁쟁이 염소 말대로 해보기로 했어요. 힘을 합친 염소들은 통나무를 단숨에 번쩍 들어서 양쪽 나무 기둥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리고는 뿌듯한 표정으로 기둥에 놓인 통나무를 봤어요. 이때 한 염소가 물었어요. 그럼 오늘을 가장 힘센 염소는 누구지? 에, 물론 나지. 내가 맨 앞에 서서 통나무를 제일 높이 들어 올렸잖아. 나라고! 난 맨 뒤에서 들었고 너희들이 쉴 때도 들었으니까 제일 오래 들고 있었어. 이때 잠자코 듣고 있던 겁쟁이 염소가 말을 꺼냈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아. 너희들이 없었다면 나는 통나무를 올려놓지 못했을 거야.
비틀즈 세션의 All Together Now 들려드렸습니다. 아빠가 읽어주는 동화, 오늘은 고래 뱃속에서 펴냈고요. 퍼트리시아 토마가 쓰고 그린 그림책 누가 가장 힘셀까 낭독해드렸습니다. 그쵸. 누가 그럼 결국 가장 힘이 센 걸까요? 저는 생각에 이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결국 이 통나무를 들어올릴 수 있게 한 건 겁쟁이 염소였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겁쟁이 염소가 가장 힘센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 어떻게 생각할지는 또, 또 읽는 분들의 마음에 달린 거겠죠. 구이사구님께서 요즘 매일같이 업무가 많아서 아이들이 자는 모습만 보다가 오랜만에 휴일이라 아들과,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살 둘째 녀석이 부쩍 말이 늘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침부터 그림책을 함께 듣고 보면서 가족과 좋은 시간 보내네요. 시 콘서트 덕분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유, 좋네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우리가 한참 못 보고 있으면 아이들은 금세 그만큼 그 이상 자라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순간들을 내가 많이 놓치고 있구나 라는 생각들. 너무 아깝고 그렇더라고요. 참 그래요. 김서연님께서 겁쟁이 염소가 멋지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겁쟁이 염소가 멋쟁이 염, 염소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열혈 청취자님께서 누군가는 별 생각 없이 한 말이 누군가에겐 큰 힘이 되죠. 함께라는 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라고 하셨습니다. 맞아요. 이 칭찬, 와, 너 되게 힘세다, 이 한마디가 자신감을 심어줬죠. 김현아님께서 동화책 제목을 듣더니 기대된다면서 귀를 기울이는 둘째 딸이네요. 오랜만에 딸, 딸이랑 같이 듣는 아빠 동화예요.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살아가는, 하얀, 가라, 살아가야 하는 세상. 딸아이가 모두 힘세네 합니다. 오늘도 좋은 동화 감사드려요 라고 하셨습니다. 와, 아, 이거 대단한데요. 감상이. 모두 다 힘이 세다라는 거. 어쩌면 그게 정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림책 얘기 나눠봤고요.